플레이어 지휘관이 정신을 차렸을 때 그는 감금되어 있었고 니토라 불리는 존재들에게 신문당하는 중이었습니다. 페러데우스라는 종교단체의 인형으로 인간을 개조하고 인격이 지워진 존재들이었습니다. 지휘관이 치료 후 정신이 들자 그들은 신문을 시작하려는데 사우가 그들을 해킹해 접선에 성공합니다. 지휘관을 구하러 그리폰과 함께 대기 중이며 이야기를 꾸며 신문을 지연해 시간을 벌라고 합니다. 거짓말이 들통나면 고문을 받고 약물이 투여되었지만 지휘관은 끈질기게 버티면서 이야기를 꾸며냅니다. 그러나 거짓이 섞여 있어도 진실은 포함되었기에 진상은 점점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소프트는 이고리의 습격에서 도망쳤지만 손상이 너무나 심한 상태였습니다. M16은 소프트에게 강제 재가동 신호를 보냈고 소프트는 다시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M16은 철혈이 되었고 소프트는 신뢰해도 되는지 고민하고 왜 철혈이 되었는지 묻자 M16은 자신의 의지라고 답합니다. 그녀의 조언대로 철혈의 부품을 몸에 이식하고 다시 M4가 있는 곳으로 갔지만 마인드맵에 연결할 수 없었는데 M16은 오히려 안심하고 대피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소프트는 로의 마인드맵 코어를 뜯어내는데 M16은 소용없으며 로는 백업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추억이 사라지고 동료도 구할 수 없다면 의미가 없다며 M16과 통신을 끊고 로의 코어와 함께 떠납니다.
절망에 빠졌던 그녀는 예비전지를 떠올리고 그리폰의 보급 거점을 찾아가지만 이미 철혈이 모든 물자를 수거해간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철혈을 추적해 거점으로 향하고 이동 중에 버려진 그리폰의 인형들을 목격합니다. 그리폰 소속 CX4 스톰은 포위되어 절망하고 있었고 그때 갑자기 등장한 소프투가 모두를 구해냅니다. 혼자서 철혈을 몰살시킨 소프투는 무서웠지만 탈출을 도와주고 지휘까지 해준다는 말에 안심합니다. 소프투는 지휘 모듈이 없어서 효율은 낮았지만 동료들을 위해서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그때 철혈 또한 정기군에게 공격받는 모습을 보고 철혈 보스 스케어크로우와 협상을 합니다. 로의 코어를 유지할 예비전원 하나로 휴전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철혈만 보면 명령도 무시하고 달려들던 소프트와는 전혀 다른 행동이었습니다. 스케어크로우 또한 쉽사리 믿지 못했지만 소프트는 약속대로 빈손으로 혼자서 만나러 옵니다. 거래가 끝난 후 소프트는 또다시 충격적인 작전을 짜는데 철혈을 위해 정기군의 시선을 끌고 멀리 도망간 철혈을 추격하게 만들어 여유있게 그리폰 낙우 인형들을 대피하는 것이었습니다. 철혈을 놓아주고 정기군과만 교전한 결과 시간을 벌었고 스케어크로우도 안전한 대피 루트를 알려줍니다. 안전해진 소프트는 디너게이트와 예비전지를 활용해 로의 마인드 맵을 디너게이트에 이식합니다. 깨어난 로는 절망하지만 다른 방법은 없었고 지휘관에게 구조 신호를 보내지만 군에 포위됩니다. 응답도 듣지 못해 기약도 없었지만 소프트는 그리폰 동료들과 최선을 다해 싸웁니다. 결국 지휘관의 지원 병력이 도착했는데 그것은 PMC가 보유하기엔 너무 강력한 중장비 소대였습니다. 중장비 소대는 아키텍트의 포격술이 적용된 전술인형이었습니다. 로는 디너게이트가 된 것이 지휘관에게도 알려져 돌아섰고 소프트와 CX4는 안심하고 마주몽 416과 만납니다. 416은 페러데우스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그들은 중장비가 없이는 방화벽을 파괴할 수 없었고 정기군보다 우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416이 소프트 일행과 만나기 전 404는 부상당한 사오를 데리고 그리폰에 합류했고 카리나는 사오의 소체를 교체해야 한다 합니다. 그러나 사오는 교체를 끝까지 거부했고 마인드 맵 백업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폰의 거점으로 부상당한 인형들은 계속 실려왔고 카리나는 새로운 기동부대를 편성합니다. 416은 그 부대에 자원했고 지휘관의 임시부관이 됩니다. 부대원들과 충돌했지만 그녀의 능력과 경험은 훌륭했고 AK-74U를 시작으로 그녀를 인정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방어선이 뚫리면 그리폰은 사실상 괴멸되는 것이었기에 416은 지휘관의 지원을 기다리며 모두를 다그쳤고 지휘관이 보낸 중화기부대가 도착해 위기를 넘깁니다. 새로운 보스 유닛 니토의 공세도 물리치자 416을 따르는 전술인형들이 늘어났고 파이슨, A91, MK12가 합류해 그리폰 결사대가 신설됩니다. 그리폰은 전투에 능숙한 제대는 모두 부상당했기에 군수, 순찰만 경험한 인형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416의 지시를 잘 따르지 않았고 전술인형은 임무를 실패하면 소모품이 될 뿐이라며 충돌했지만 모두 이해하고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416의 지휘 아래 고립된 인형들을 구조했고 AK-74U는 그리폰에 남지 않겠냐고 제안합니다.
소프트 416이 구조한 인형들이 거점에 합류해 페라데우스의 총공세를 막아냈고 철수작전도 순조로웠습니다. 그러나 416은 그리폰에 합류하지도 철수하지도 않았습니다. 마지막 특수임무 안젤리아 구조에 소프트와 함께 참가합니다. 붕괴의 폭발에 피폭된 안젤리아는 오염지대에 고립되었습니다. 리벨리온은 쓰러진 엘리드를 보고 안젤리아를 찾아냈고 페르시카의 도움으로 지휘관과 통신에 성공합니다. 중장비 소대를 그리폰에게 보내 안전을 확보하고 안젤리아는 그때까지 버티기로 합니다. 소프트와 416의 소대는 리벨리온을 찾아냈지만 예고르의 정규군도 그들을 추격했습니다. 그는 괴물이 된 전우들을 쓰러뜨려야 했고 안젤리아를 향한 복수심에 불타고 있었습니다. 위장 신호로 유인하는 양동작전을 펼치지만 정규군은 빌딩에 숨은 안젤리아 쪽을 포위합니다. 지휘관이 시간을 끌고 빌딩에 포격을 설치했지만 승산은 없었고 안젤리아는 도박수를 던집니다. 정규군은 빌딩에 진입했고 예고르는 독살을 합니다. 안젤리아는 붕괴의 포격이 더 있다고 위협했고 예고르는 생존한 아군을 위해 놓아줍니다. 거짓일 거라 예상했지만 전우를 위해서 복수는 미뤄졌고 안젤리아는 가까스로 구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장에는 아직 한 명이 남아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플레이어 지휘관이었습니다. 지휘관은 붕괴의 폭발 후 지금까지 철수하지 않았고 외진 곳에서 단 두 명의 전술인형과 함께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새롭게 등장한 페라데우스가 접근하기 시작했고 검은 니토들을 이끄는 흰 니토까지 등장합니다. 안젤리아의 지휘로 416, 소프트, 리벨리온이 공격하지만 지휘관의 세이프 하우스는 돌파되었고 검은 니토들이 지휘관을 납치하는 사이에 흰 니토는 목숨을 바쳐 시간을 끕니다. 니토는 납치되는 순간까지의 진술을 확보했고 아버지라 불리는 자는 지휘관을 처리하라 합니다. 그때 사오가 니토를 해킹했고 지휘관은 그녀가 숨긴 권총으로 니토들을 사살합니다. 외부에서는 카리나가 직접 그리폰의 인형들을 끌고 전투 중이었고 404는 지휘관을 구출해냅니다. 지휘관은 새로운 그리폰 기지에 도착했지만 총사령부에 크루거와 헬리아는 없었고 IOT의 사장 하벨의 안내로 국가안전국 국장을 만납니다. 젤린스키는 안젤리아가 현재 반역자의 신분이며 그녀와 협조한 지휘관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휘관의 능력은 쓸모가 있었기에 테러 조직이라는 누명을 없애고 동료를 구하려면 국가를 위해 봉사하라는 임무를 내립니다. 그 임무는 중요 정부와 안전국 인형들과 사라진 특수요원 안젤리아를 추적하는 것이었습니다.